김낙현, 모틀리 발 맞춰서 던집니다. 석점!
오!
자, 시작하자마자 손을 예열하고 있는 모틀리입니다.
예. 아, 네.
모틀리와 주고받는 김낙현, 이 대이 준비. 자, 김낙현 쏘는 척 빼줬습니다. 정효근이 던집니다.
오!
석점!
예.
정효근의 shot clock 버저비터. 자, 정효근을 이정현이 수비하고 있는데요. Shot clock 칠 초, 육 초, 정효근 킥 아웃. 모틀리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자, 모틀리 이미 손끝이 뜨겁습니다.
아, 예.
모틀리 한번 부딪혔고 던집니다. 석점!
오!
모틀리 석점 세 개째!
아!
송교창이 던집니다. 석점 실패.
예, 없어요.
리바운드 잡아내는 차바위. 김낙현 스크린 활용하면서 자, 유현준과의 매치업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차바위의 석점!
오!
자, 전자랜드가 외곽에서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 예.
김낙현 다시 외곽, 차바위 던집니다.
오!
들어갔고 and one입니다. And one! 차바위 석점 and one!
아, 예.
열렸어요. 김지완이 던집니다.
아, 짧아요.
짧게 맞고 튀어나오는 볼 따냅니다.
아, 네.
전자랜드 이윤기 반대편 길게 정효근, 모틀리 열려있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오!
저라라 모틀리 석점 네 개째, 석점 네 개째입니다.
와! 상당합니다, 지금.
어, 걷잡을 수 없이 번지고 있는 전자랜드의 지금 외곽 본능.
아, 네.